법무부 장관님.
예.
자, 이 사건 제가 오늘 라임 술접대 검사 1분만 더 주십시오.
예.
법무부 감찰 담당관 당시에 라임 술접대 검사 3명 제가 직접 감찰했습니다. 그런데 서울 남부지검에서 99만 원 술접대 검사들 불기소하고 99만 원 세트로 불기소하고 한 명만 기소했어요. 그런데 오늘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됐습니다. 이 검사들 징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검찰은 그 죄가 된다고 기소를 했었고 상고심에서 징계는 그 지금 결과
징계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법무부 장관이. 이게 징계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 징계해야 된다고 그렇게 법무부에서 얘기했는데 법무부에서 징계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징계가 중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술 접대받은 검사들이요.
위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재판이 계속된 경우에 징계 중지가 되는 경우가 있지 않다.
저는 재판 수사 중인데 왜 해임했습니까, 그러면? 저는 수사 중인데 재판 중이지도 않았는데 왜 해임했습니까, 징계를? 왜 술접대 검사들은 징계 중지하고 저는 왜 해임합니까? 그 왜 형평이 안 맞습니까, 장관님? 그러니까 검찰이 욕먹는 겁니까? 겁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 그렇게 하시면 검찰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 판단하세요. 검찰을 제대로 지휘하셔야 됩니다. 장관님이 검찰 문 닫는 법무부 장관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이상입니다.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석동현 변호사 어제 이 서부지법 폭동 전에 벌금 내준다고 했습니다. 벌금. 이 폭도들한테요. 벌금을 내준다는 건 뭡니까? 부추기는 거 아닙니까? 이 폭동을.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이에요. 이런 게 전부 다 내란을 부추기고 폭동을 부추기는 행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앙지검이 이 정부 들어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는 압수수색을 제대로 한 게 없습니다. 수사를 제일 잘한다는 서울중앙지검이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휴대폰, 주거지, 컴퓨터 압수수색 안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 수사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고요? 어떻게 책임을 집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까? 명품백 수사에 대해서도 물어보겠습니다. 명품백 수사 관련해서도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주거지, 휴대폰 압수수색 했습니까?
저희가 임의적인 방법으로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무엇이 임의적이에요? 피의자가 범행 부인하고 있는데 언제 임의적으로 수사했습니까?
저희가 카톡도 전부 확보했고 또
무슨 카톡? 피의자 김건희 카톡 확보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피의자 김건희 휴대폰 압수수색했습니까?
카톡을 전부 확보했기 때문에 그 최재형
피의자 김건희가 어떻게 의사연락을 하고 범행을 했는지 휴대폰 필요하잖아요. 압수수색이.
왜 안 합니까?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런데 지금 김혜경 씨 수사는 저렇게 했어요. 7만 8천 원 가지고 압수수색 몇 번 했습니까? 130번. 저러니까 검찰이 욕먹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말씀드리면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있는데 현재까지 시점으로 봤을 때는 예, 현재 잠정적인 판단은 이제 인정했습니다.
법원의 영장은 모두 적법했죠. 그리고 제가 법을 알려드릴게요.
법원은.
공수처법 2조 4호 라호에 의하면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가 직접 관련성 있는 죄를 범했다면, 그리고 그 해당 공직자가 직접 범한 죄라면 그 공수처법에 따라서 수사권이 인정이 됩니다. 맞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헌법상 대통령 내란에 대해서 수사 가능합니다. 기소가 가능하니까 수사가 가능하겠죠. 맞습니까?
네.
당연히 공수처에서 수사가 가능한 범죄입니다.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5차례에 걸쳐서 영장이 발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수사권 논란을 운운하는 것은 어제 법원에 침입한 폭도들과 같은 인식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법무차관님, 김성훈 경호차장 영장 기각했습니다.
네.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PPT 올려주세요. 이거 영장 기각한 거 <laughs> 영장을 반려했다고 지금 언론에 반려가 뭡니까? 영장 재지휘한 겁니까? 반려가 뭐예요? 영장을 다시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영장을 하지 말라는 겁니까?
제가 알기로는 영장 신청에 대해서 기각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각이라고 해야지 왜 반려라고 해요? 언론 보도에 왜 그렇게 썼습니까? 왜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니까 반려라고 하는 거죠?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다음 거 보여주세요. 김성훈 경호차장 지금 무력으로 화기를 들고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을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저것은 제2의 내란이고 특수공무집행 방해예요. 주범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영장 지금 핸드폰도 안 들고 출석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런 영장을 발부를 해야지 되는 거지. 지금 피의자 윤석열 편들어주는 겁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검찰이 저렇게 영장을 기각을 하니까 지금 법원에 폭도들이 침입해가지고 아, 김성훈도 영장이 기각되는데 검찰에서 영장을 기각해주는데 우리도 처벌 안 받겠구나. 폭도들의 배후 조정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이 영장 어떻게 하실 겁니까?
굉장히 중대한 범죄예요. PPT 올려주세요. 이러한 법원의 폭동 행위에 대해서 서부지법이 저렇게 파괴가 됐어요. 이거 김성훈 영장 기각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검찰에서. 김성훈 영장 기각하니까 이 폭도들이 이렇게 하라고 한 겁니다. 검찰이 배후 조종자들이에요. 검찰이 봐줬기 때문에 무기를 들고 법원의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해도 된다. 저지해도 된다. 윤석열을 지키자. 마지막 윤석열에 대한 충성입니까? 윤석열 검찰! 그렇게 하면은 없어집니다. 가루도 안 남을 거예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러한 법원의 폭도 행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경찰이 과잉 대응했다. 윤상현 의원 아까 말씀드렸죠. 김민전 백골단을 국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백골단 저 폭동 행위에 가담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국회에 백골단을 끌고 오는 국회의원이 있습니까? 조비숙 의원 저항권 행사라고 했습니다. 저항권 행사가 어떻게 법리적으로 폭동을 뒤에서 배후 조정한 것입니다. 뒤에 보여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목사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석동현 변호사 징계해야 됩니다. 대한변협에서 지금 폭동에 대해서 뒤에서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석동현 변호사에 대해서 반드시 법무부 차원에서 검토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배후 조정입니다. 이 법원이 파괴된 행위, 내란 행위에 대해서 법무부 차원에서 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내란 수괴가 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이거 의결 정족수 안 된다는 거 누가 가르쳐줬을까요? 윤석열에게. 국민의힘 아닙니까? 추경호 원내대표입니까? 비상의원 총회를 당사에서 하면서 이거 알려준 거 누구입니까? 그래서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의원들 끌고 남태령으로 지하벙커에 가두려고 했다. 국회 증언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데도 내란이 아니라고요? 누가 내란이 아니라고 합니까? 위법한 비상계엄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분이 대통령 자리에 감당할 수 없는 곳에 있고 의무도 제대로 하지 않고 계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법은 수사가 종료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언제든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3개월 이내에 공수처와 검찰이 기소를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검사 재직 시의 범죄뿐만이 아니라 윤석열 명태균 게이트가 대한민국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다시피 윤석열 검사 징역 3년 구형했고 징역 2년 확정 판결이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김영선, 공천 직접 지시했습니다. 1분 더 주십시오. 장관님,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이라도 총장 직할에 특별수사본부, 특별수사단 꾸리십시오. 꾸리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총장이 책임져야 합니다. 그 수사를. 그렇지 않으면 그러다 다 죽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수사 필요성에 따라서 할 거라고 합니다.
예산 관련해서 당부드립니다. 다 죽습니다. 예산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 특수활동비 지속적으로 국회 예산검증에 협조하지 않습니다. 특수수사로 사용하지 않아야 할 예산들이 계속 사용하는 것 관련해서 전혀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약수사 특수활동비는 작년에 2억 정도였는데 왜 갑자기 5억이 더 증가했습니까? 그거 꼼수 아닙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중대비위 의혹 징계하려고 했더니 징계위원회 하루 전에 1억 썼습니다. 현금 살포했죠. 2차 징계위원회 하루 전에 2억 현금 살포했습니다. 검사들에게. 그 돈 특수활동 했을까요? 그런 검찰에게 특수활동비 줘야 될 피 윤석열 검사 징역 3년 구형했고 징역 2년 확정 판결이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김영선, 공천 직접 지시했습니다. 1분 더 주십시오. 장관님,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이라도 총장 직할에 특별수사본부, 특별수사단 꾸리십시오. 꾸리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총장이 책임져야 합니다. 그 수사를. 그렇지 않으면 그러다 다 죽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수사 필요성에 따라서 할 거라고 합니다.
예산 관련해서 당부드립니다. 다 죽습니다. 예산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 특수활동비 지속적으로 국회 예산검증에 협조하지 않습니다. 특수수사로 사용하지 않아야 할 예산들이 계속 사용하는 것 관련해서 전혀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약수사 특수활동비는 작년에 2억 정도였는데 왜 갑자기 5억이 더 증가했습니까? 그거 꼼수 아닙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중대비위 의혹 징계하려고 했더니 징계위원회 하루 전에 1억 썼습니다. 현금 살포했죠. 2차 징계위원회 하루 전에 2억 현금 살포했습니다. 검사들에게. 그 돈 특수활동 했을까요? 그런 검찰에게 특수활동비 줘야 됩니까? 정치검찰.